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삼월 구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의 공천 논란 과연 끝이 어딜까요? 파도 파도 끊임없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나는 게 아니다. 아, 이런 말을 떠올리게 합니다. 민주당 이재명 공천, 김혜경 공천에 이어 이번에는 정진상 공천 논란이 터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사천이 민주당 공천의 골간을 이뤘죠. 그 가운데 공천 막바지에 지난 대선 기간 동안 이재명 후보의 부인 김혜경 씨를 보좌했던 권향엽 예비 후보에 대한 무리한 단수 공천이 논란이 벌어졌, 벌어져 빚었습니다. 아, 그게 끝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 대표의 최측근인 정진상 전 정무조정실장의 변호인 특혜 논란에 다시 휩싸였습니다. 민주당이 서울 서대문갑을 청년전략특구로 지정해서 경선을 실시하기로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경선을 실시하기 위한 경선 후보 선출을 위한 최종 삼 인의 명단을 어제 발표, 어제 발표했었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간단하게 언급, 언급했었는데요. 어, 민주당은 서울 서대문갑 경선 후보 가운데 성치훈 정책위 부의장을 제외시키고 어, 전날 공개 오디션에서 탈락했던 김동아 변호사로 대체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칠 일 발표 때는 성치훈 정책위 부의장이 경선 삼 인의 명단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팔 일 최고위원회의 이후 발표하는 과정에서 성치훈 부의장이 김동아 변호사로 대체된 것입니다. 김 변호사는 대장동 사건으로 기소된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 정진상 전 당대표 정무조정실장의 변호인입니다. 그래서 대장동 변호사로 불리고 있습니다. 공천에 탈락한 대장동 변호사가 자고 일어나니까 최종 삼 인의 경선 후보 명단에 올라간 셈입니다. 이에 대해서 민주당은 성치훈 부의장이 성폭력 사건 이 차 가해자이기 때문에 교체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뭐 이 차 가해자인지 아닌지 여부를 우리가 굳이 뭐 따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하루 저녁 사이에 경선 대상자가 교체된 것은 다른 배경이 있지 않겠느냐는 의혹을 제기할 수, 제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 심지어 강선우 대변인조차 경선 후보 교체 이후에, 이유에 대해서 머뭇거리면서 답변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결국은 임혁백 공관위원장에게 문의하라, 아, 이러면서 발을 뺐습니다. 임혁백 위원장은 어, 브리핑에서 역시 진땀을 뺐습니다. 성 후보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성 부위원장과 관련해서 시민 여성, 여성단체로부터 문제 제기가 있었다. 오늘 아침 여러 정황을 고려해서 회의를 열어서 재의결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도 했습니다. 문제로 제기된 부분, 그러니까 성폭력 이 차 가해 부분입니다. 문제로 제기된 부분이 백 퍼센트 사실이거나 결격 사유가 있었던 것은 아니다. 그러면서도 또 국민적 요청에 기민하게 대응하는 게 정치 집단의 책무다. 뭐 이렇게 오락가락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횡설수설이나 마찬가지죠.
임 위원장이 말한 문제는 과거 안희정 대선 캠프에서 일했던 성 부위원, 부위원장이 안 전 지사의 성폭력 재판에 정인, 정인으로 나타나, 아, 출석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피해자 김지연 씨에 대해서 안 전 지사에 대해 아이들, 아이돌을 바라보는 팬심이 있었다, 이런 취지로 증언했다고 합니다. 아, 이 부분을 놓고 여성단체 등에서 이 차 가해를 했다고 공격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당 안팎에서는 어, 육 년 전에 불거진 논란이고 또 지난 칠 일 후보자 공개 오디션에서도 언급됐다. 아, 그 자리에서 경선 후보자로 결정됐는데 갑자기 이를 이유로 후보자를 바꾼 것은 석연치 않다는 비판입니다. 당연한 비판이죠. 문제가 있었다면 전날 오디션에서 탈락시켰으면 되는데 오디션 심사관들은 후보자의 해명을 받아들였던 셈입니다. 그런데 밤사이에 누군가가 문제를 제기했고, 어, 최고위원회의에서 번복시켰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습니다. 성 부위원장은 후보 바꿔치기다, 아, 이렇게 강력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어, 추가 조치는 취해지지 않았고 앞으로도 아마 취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 안팎에서는 이 대표가 막판까지 사심공천을 했다, 이런 비판이 들끓고 있는 것입니다. 이 대표가 이처럼 무리하게 후보를, 어, 경선 후보를 교체한 것을 놓고 정진상 전 부실장의 항의가 예상외로 강했던 것이 아니냐, 이런 추측도 일고 있습니다. 이 대표 입장에서는 이미 사천 논란으로 자신과 당의 지지율이 급락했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다가 김혜경 씨의 사천 논란이 더해지면서 공천이 완전히 막장으로 치닫고 있다, 이런 비판까지 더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논란을, 논란이 불을 보듯한 경선 후보 교체를 강행했다는 것은 보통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그래서 결국 이 대표의 목줄을 쥐고 있는 정진상이 자신의 변호인을 챙기기 위해서 이 대표를 움직였, 움직였던 것이 아니냐, 이런 추측에 힘이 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와중에 또 이 대표 재판 전반을 총괄해서 호위무사로 불리는 양부남 전 부산고검장도 광주 서울 경선에서 승리해서 공천장을 거머쥐었습니다. 양 전 고검장은 민주당, 민주당의 법률위원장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재판을 총괄해왔습니다. 아, 경선 막판 바뀐 경선 룰에 따라서 차관급임에도 불구하고 원래 차관급에는 음, 가, 가점을 주지 않, 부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치 신인으로 규정해서 이십 퍼센트의 가산점을 부여했습니다. 당연히 특혜 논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앞서 지난 육 일에는 이 대표 변호를 맡았던 박균택 전 광주고검장도 광주 광산갑에서 현역 의원 이용빈 의원을 꺾고 공천장을 거머쥐었습니다. 가히 이 대표와 측근 변호사들의 전성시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표는 사심공천을 자화자찬하고 있습니다. 이 대표는 최고위원회의를 비롯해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당 공천에 대해서 자랑하는 데 여념이 없습니다. 그만큼 공천에 대한 비판 여론을 의식하고 있다는 거죠. 이 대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혁신 공천을 넘어선 공천혁명이다. 진통이 있었지만 그 결과와 옥동자에 대해서 국민이 평가하실 것으로 믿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아, 반면 국민의힘 공천에 대해서는 여당 공천은 막공천이다. 막사천이자 용산 눈높이에 맞춘 특권공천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아, 과거에 누군가 이재명 대표를 막 살았다고 해서 막산이라고 비난한 적이 있었죠. 떠넘기기의 대가다운 파렴치한 말솜씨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반복적으로 외치다 보면 지지자들에게는 쇠뇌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재명 변호사를 변, 아, 이재명 자기의 변호사를 변호사비 대납하듯이 공천한 것을 넘어서 정진상의 변호사까지 특혜를 주고 있다. 대한민국 역사 이래 이 대표가 하고 있는 이런 막장 공천을 보신 적이 있느냐? 저는 못 봤다라고 공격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저 공천을 민주당 내부 사람들조차 정상적인 공천이라고 생각하겠나? 저는 민주주의를 망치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기에 저희가 더 분발해서 부족한 점을 보완해서 꼭 이겨야겠다는 다짐을 해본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가 자초한 비판입니다. 이 대표 이번 또 다른 구설도 낳고 있습니다. 펜앤마이크 보도에 따르면 이 대표와 관련해서 어제 저녁부터 에스엔에스에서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는 영상이 있는데, 이재명 대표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이용해서 자신의 지역구를 돌아다니, 돌아다니면서 촬영한 영상을 올린 것입니다. 제목이 오늘 밤 재밌는 임학이라는 타이틀의 생방송을 진행한 장면인데요. 이 대표가 계양구 시민들을 만나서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면서 일 번 이재명 이렇게 하다가 설마 이찍 아니겠지? 라고 말하며 웃는 모습이 포착됩니다. 이찍이란 표현은 주로 극좌 지지자들과 커뮤니티에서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당시 이 번이었던 윤석열 대통령을 찍은 사람들을 비하하는 용어로 쓰이는 말입니다. 본인이 나서서 자신을 찍지 않은 국민을 비하하고 다니는 셈입니다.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을 리가 없는 말이죠. 아무리 장난성 발언이라고 하더라도 대통령 후보까지 지냈고 또 제일 야당 대표입니다. 그러면 말의 무게가 있어야 되는데 이찍이란 말은 그런 사람의 입에서 나올, 나온 말은 절대 아닌 것 같습니다. 기사 댓글에는 진짜 야당 대표 입에서 저딴 말이 나오는 게 개탄스럽다. 자신을 뽑지 않았던 국민을 비하 조롱하는 말인데 끔찍하다. 이재명의 광신도들이나 하는 짓을 그 수괴가 의도적으로 발언하는 모습은 개딸이란 광신도들을 더욱 광폭하게 만들게 같, 만들 것 같다. 이런 비판글이 잇따랐습니다. 감사합니다.